이천이십삼 년 구월 오일 한국과 팔레스타인 국가대표팀 간의 경기는 축구계에 충격을 주었고 팬들로부터 분노의 물결을 일으켰습니다. 피파 랭킹에서 훨씬 낮은 상대인 팔레스타인과 영 영 무승부를 기록하며 한국은 이십삼 위, 팔레스타인은 구십육 위에 위치했고 실망과 비판이 국가대표팀과 홍명보 감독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결과의 패배가 아니라 한국 축구의 관리와 운영에서 더 깊은 문제를 반영합니다. 그러나 비판의 폭풍 속에서 팔레스타인 골키퍼 라미 하마다가 손흥민과 이강인의 슛을 막아낸 이야기가 예상치 못한 빛나는 점이 되었습니다. 한국 대표팀이 과도한 기대와 내부 갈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반면 팔레스타인은 스포츠의 경계를 넘는 더 큰 꿈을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십 년 만에 한국 대표팀을 이끌며 팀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을 것이라는 많은 기대를 모았습니다. 그러나 팔레스타인과의 무승부는 홍명보 감독과 대표팀에게 큰 후퇴가 되었습니다. 그는 명확한 전략이 없고 팀의 스타들의 힘을 활용하지 못한 것에 대해 강한 비판을 받았습니다. 특히 구십 분 동안 한국은 날카롭지 않고 창의성이 부족하며 손흥민과 이강인 같은 수준 높은 선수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전술적 답답함과 팀의 경기 정신으로 인해 홍명보 감독이 주요 공격 대상이 되었습니다. 손흥민과 이강인, 한국 대표팀의 두 주요 선수는 이천이십육 월드컵 예선에서 팔레스타인과의 영 점 영 무승부 경기에서 주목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두 선수 모두 팀의 반짝이는 스타이며 클럽 수준에서 인상적인 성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경기에서 두 선수는 뛰어난 기량을 발휘하지 못하고 팔레스타인 골키퍼 라미 하마다에게 모든 노력들이 훌륭하게 막히면서 실망이 드러났습니다. 토트넘의 주 공격수인 손흥민은 한국팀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선수 중 하나입니다. 팔레스타인과의 경기에서 손흥민은 자신의 재능을 발휘할 많은 기회를 가졌습니다. 그러나 그의 모든 노력은 라미 하마다 골키퍼에게 막혔고 그는 훌륭한 경기력을 발휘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상황은 후반전 끝부분에 손흥민이 라미 하마다와 일 대일 상황에서 맞서는 장면입니다. 손흥민은 그의 기술과 경험으로 이 기회를 활용해 골을 넣을 수 있었지만 그의 슛은 라미 하마다에 의해 재치있게 막혔습니다. 이 순간은 손흥민의 개인적인 실망을 나타낼 뿐만 아니라 팀 전체가 기회를 골로 전환하지 못하는 무력감을 반영합니다. 손흥민은 최선을 다했지만 높은 폼을 자랑하는 골키퍼 앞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았습니다. 이 답답함은 피파 랭킹에서 훨씬 낮은 상대를 이기지 못한 한국 대표팀의 실망감을 강조했습니다. 이강인도 이 경기에서 실망을 맞닥뜨렸습니다.
창의력과 기술이 기대되는 선수로서 이강인은 팀을 위한 기회를 만들기 위해 많은 슛과 위험한 프리킥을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과 마찬가지로 이강인의 모든 노력도 라미 하마다 골키퍼에게 막혔습니다. 이강인은 팀의 득점을 위한 황금 기회가 될 수 있는 프리킥을 시도했지만 그의 모든 슛은 견고한 수비와 라미 하마다의 뛰어난 선방에 막혔습니다. 손흥민과 함께 이강인도 평소의 날카로움과 결단력을 발휘하지 못했으며 이는 그와 팀 전체가 깊은 실망을 느끼게 만들었습니다. 손흥민과 이강인의 실망은 단순히 득점을 하지 못한 것뿐만 아니라 중요한 경기에서 최고 폼을 발휘하지 못한 데서 오는 것입니다. 팔레스타인과의 무승부는 단순히 예상 밖의 결과일 뿐만 아니라 한국 대표팀의 불안정한 전술과 구성의 신호를 보여줍니다. 두 선수 모두 경기 후 명백한 실망을 표출하였으며 이는 대표팀 내부의 긴장을 반영합니다. 그들이 개인적으로 인상적인 성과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경기에서의 패배는 팀이 개인의 재능뿐만 아니라 팀워크와 효과적인 전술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한국이 위기와 비판 속에 빠져 있는 반면 팔레스타인 골키퍼 라미 하마다는 경기의 뜻밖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라미 하마다는 한국의 공격을 막아내는 뛰어난 능력을 보였을 뿐만 아니라 그의 나라의 역경을 극복하는 정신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라미 하마다는 이강인의 슛부터 오세훈의 헤딩, 특히 손흥민과의 일 대일 상황까지 여러 차례 극적인 선방을 펼쳤습니다. 매 차례의 선방으로 라미 하마다는 팔레스타인의 골문을 지킬 뿐만 아니라 팀과 자국 팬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라미 하마다의 개인적인 이야기입니다. 경기 후 그는 자신의 어려운 상황에 대해 공유했습니다. 팔레스타인 국가대표팀이 충돌로 인해 잠정 중단되었고 그는 일 년 동안 클럽 없이 개인 훈련을 해야 했습니다. 그의 나라가 전쟁 상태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라미 하마다, 라미 하마다는 신념과 꿈을 유지하며 어려움을 무릅쓰고 계속해서 그 꿈을 추구했습니다. 경기 후 라미 하마다의 발언, 우리에겐 꿈이 있다는 많은 이들의 마음에 감동을 주었고 인류의 역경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상기시켰습니다. 한국 국가대표팀이 팔레스타인과 영영으로 비긴 경기는 국내 여론에서 강력한 비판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이 결과는 팬들을 실망시킬 뿐만 아니라 소셜미디어와 팬 커뮤니티에서 강력한 비판의 물결을 일으켰습니다. 한국 여론의 반응은 경기 결과뿐만 아니라 팀의 관리 및 지휘 방식에 대한 조롱과 분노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팬들의 비판과 반응이 강력하게 폭발했습니다. 국가대표팀과 홍명보 감독을 비판하는 댓글들이 수많은 강한 표현으로 등장했습니다. 한국 축구가 동네 축구가 되었다. 와, 선수는 세계적 수준인데 감독은 우물 안개구리 같은 댓글들은 팬들의 실망과 비판을 명확히 드러냅니다. 한국 축구가 동네 축구가 되었다. 이 댓글은 팀의 부족한 실력을 비판하며 팀의 경기력이 낮은 수준의 팀과 다를 바 없다고 지적합니다. 이것은 한국 축구의 질과 발전에 대한 실망감을 강력하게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선수는 세계적 수준인데 감독은 우물 안개구리. 이 문장은 홍명보 감독을 비판하며 팀의 뛰어난 선수들에도 불구하고 그의 지도력과 전술이 요구에 미치지 못한다고 지적합니다. 이는 감독의 능력과 역량에 대한 직접적인 비판이며 그가 팀을 관리하는 방식에 대한 실망감을 반영합니다. 위의 댓글들 외에도 팬들은 홍명보 감독과 한국축구협회 케이에프에이 회장인 정몽규의 사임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 촉구는 경기 결과에 대한 불만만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 축구의 지도력과 관리 능력에 대한 신뢰 부족을 나타내는 신호입니다. 소셜미디어뿐만 아니라 경기장에서의 반대도 분명히 나타났습니다. 국가대표팀을 지원하는 한 그룹이 홍명보 감독과 한국축구협회를 비판하는 현수막을 내걸었습니다. 이 행동은 팀과 관련 기관의 관리에 대한 대중의 실망 정도를 보여줍니다. 비판 현수막을 내거는 것은 단순한 반대의 표현이 아니라 팬들이 분노를 나타내고 변화를 촉구하는 방법입니다. 이는 현재 팀 상태에 대한 팬들의 긴장감과 불만을 증명합니다. 경기 후 한국 여론의 폭발은 경기 결과에 대한 실망만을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팀과 경영진에 대한 압력이 점점 커지고 있음을 나타내는 신호입니다. 비판은 결과에만 집중되지 않고 감독의 관리, 전술 및 리더십과 한국축구협회의 지도자들에 대한 것도 포함됩니다. 여론의 압력은 긴장된 환경을 만들 수 있으며 선수들의 정신 상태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강력한 비판은 팀의 집중력과 긴장을 초래할 수 있으며 다음 경기 준비와 경기 수행에 어려움을 더할 수 있습니다. 한국 국가대표팀의 위기는 팔레스타인과의 무승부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것은 국가 축구의 관리 및 운영 방식에 대한 더 깊은 문제를 반영합니다. 대중의 불만과 홍명보 감독에 대한 비판은 한국 축구가 팬들의 신뢰를 잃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질문은 홍명보 감독과 팀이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것입니다. 특히 오만과의 중요한 경기가 다가오면서 감독과 선수들에게 큰 압박이 가해지고 있습니다.
뚜렷한 개선이 없으면 감독이 자신의 직책을 떠날 가능성은 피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한국과 팔레스타인 간의 경기는 단순한 축구 경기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두 국가, 두 꿈, 두 가지 다른 길의 이야기입니다. 한국은 발전된 축구 국가로서 압력과 기대에 고군분투하는 반면 팔레스타인은 어려운 상황과 전쟁 속에서 자신의 희망과 꿈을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싸우는 정신을 가진 라미 하마다, 라미 하마다는 팔레스타인의 역경을 극복하는 정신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한편 홍명보 감독과 한국 국가대표팀은 팬들의 신뢰를 회복하고 컨디션을 되찾기 위해 방법을 찾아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더 큰 위기에 빠질 것입니다.